이 게임에는 마피아 둘, 시민 둘, 경찰, 의사 총 여섯 명의 플레이어가 참여합니다. 플레이어들은 마피아, 시민, 경찰, 의사 외에 또 하나의 직업을 더 가지게 되는데 이는 추후 마피아 힌트에 사용됩니다. 마피아는 각 라운드마다 미션을 부여받게 됩니다. 미션을 실패하면 플레이어에게 힌트가 제공됩니다. 단, 미션을 성공해도 플레이어들이 미션을 마치면 힌트가 제공됩니다. 밤이 찾아오면 마피아는 죽일 사람을, 경찰은 추리할 사람을, 의사는 살려낼 사람을 고릅니다. 과연 최후의 승자는? 마피아 게임에 참석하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시작한다.
이곳에는 석관동을 해치려는 마피아 두 명이 숨어 있습니다.
아, 석관동을 해치고.
시민 여러분은 꼭 마피아들을 색출해내시길 바랍니다.
잠깐만.
자, 이제부터 자기소개를 시작해주세요.
석관동을 해친다고?
석관동을 해치는 마피아였구나.
마피아 두 명.
어.
두 명이나 있어.
일단 한 명은 정해진
바쁘네 바빠.
좀 연기 좀 하자.
것 같고요.
<laughs>
한 명이 왜 정해졌어요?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저기 소설가 양반이
어, 너 <laughs> 그러면 얘를 위해서 그럼 죽이고 시작.
네. <laughs> 일단은
정말
소개고 뭐고 다 필요 없이 일단
야,
후회하십니다.
전, 저는 일단
우리
아, 선,
갈게요.
아, 아니 아니 정말 후회하십니다.
선빵을 선빵을.
일단 뭐 자기 소개를
네,
자기소개
돌아가면서 할까요?
모였으니까 한번 해볼까요?
합시다 우리.
잠깐만 한 번만 다시.
어?
아!
아니야, 헷갈려서 그래, 헷갈려.
와! 이거 이거!
직업이 헷갈려.
야, 백 퍼센트다 이거는!
아, 아, 자, 아, 예, 저는,
무슨 일을 벌이시려고?
오, 이도 안 먹었다.
어? 약간 자리에서 한번 일어서라 아니야?
예, 저는, 어, 저는,
맞아.
Introduce yourself.
저는 헬스 트레이너입니다.
어?
입니다.
아, 피티 하시는 분이시군요.
아니요, 사실 청소하고 닦고
아,
아, 아 그냥 일개
아직 배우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트레이너 마음속으로.
트레이너. 아,
아, 마음속으로 꿈을 꾸고
예, 마음속 되고 싶은 지망생.
저는 <laughs> 아니 아니 아니.
혹시 선생님이세요?
아니, 국어다, 무슨 국어.
선생 춤 선생 춤 선생.
형태소.
춤, 춤 선생이요?
네, 네, 뭐라고요?
<laughs> 여기
춤 선생님.
어, 한때
아니,
남궁호 선생님이 인정한 춤 선생이거든요.
나 발음에, 발음에 쥐날 것 같아.
이제는, 이제
<laughs> 너무 안
한때 한때 아이돌을 좀 했었어요.
무슨 춤이에요?
아이돌 어, 아이돌을 좀 했었는데
아, 아이돌 연습생. 아, 그러시구나.
아,
어, 아 그래.
이게 아, 잘 안 됐어요.
아이돌, 아이돌 출신이세요?
이게 또
아,
아,
한 뭐 나이가
그래서
음, 음.
이제 좀 저 나이가 좀 들어가지고 어, 아이돌 하기엔 좀 이제 늙은 나이가 됐어요.
아,
스물, 스물 소방차?
소방차 데뷔 주셨다고.
어, 스물여섯 살.
어, 근데 약간, 약간, 약간 다 와이지 느낌 있어요.
스물여섯 살요?
와이지 느낌.
내가요?
<laughs> 스물여섯 살이래요.
어,
듀스 백댄서
스물여섯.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셨어요, 혹시?
저는 저기 세잠 <laughs>
어, 이거 미션.
아니요, 아니요.
희자매인가?
가만히 있어야겠다.
<laughs> 아,
세자매요?
아,
세자매래. 이게 이제 아, 희자매요.
안톤 체홉 세자매요?
아,
희자매가 뭐야?
<laughs> 어.
세자매가
이건 나도 모른다.
아, 그래서
들어본 적이 없는데.
어쨌든.
옛날에 그래서 이렇게 뭐 프로그램, 뭐 싱어게인, 뭐,
음,
어,
오,
뭐
예, 옛날에?
가수인데.
팬텀 싱어 이런 거 좀 나가본 경력이 있습니다.
옛날.
네, 저는요, 그 올해로 저기 계란 한 판 채웠습니다.
어.
아, 축하합니다.
네.
서른 살이에요?
네, 계란 한 판 채웠고요. 저기 뭐야, 여기 이제 뭐 이런 거 다 돌아가고 하시는 거 그 제가 다 총괄해가지고.
아,
뭔 소리죠?
피디님이신가?
예, 예.
아, 피디님.
아, 어.
음, 방송국 피디 하고 있어요.
잘 보여야겠다 우리.
예.
언론고시가 패스하기가 그렇게 힘든데.
잘 보여야겠다.
네.
아, 피디라면 언론고시를 가요.
잘 뽑아야겠다.
그럴 걸 아마?
음,
어, 언론고시 아닌가?
음, 방송국 피디 하고 있고요.
음.
코 왜 긁어요?
근데 이거는 정말 습관이고.
그랬어요?
아, 이미 미션 지금 하는 거예요 지금부터?
근데 네.
아, 오케이.
아, 있지, 지금 하고 있.
아, 하고 계시겠지 아마. 요즘 좀 취미로는 어떠한 이제 저의 지적 능력을 좀 올리고자 네, 독서 좀 하고 있어요.
독서. 최근에 읽으신 책.
라고 물어볼까봐 책을 하나 떠올려 왔는데요.
아, 돈키호테?
음.
저기 노르웨이 숲, 에이케이에이 상실의 시대라고 하죠.
노르웨이 숲? 어.
무라카미 하루키.
그런 약간 네.
예, 그렇습니다.
서른다섯 살 심리상담, <laughs> 심리상담사.
어?
절기가 내가 봤을 때 미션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laughs> 말 절기.
아, 네.
말절.
취미가 여행인
어, 여행.
음, 심리상담사 여행. 여행 가서 말 많아요?
리차드라고 합니다.
어.
그럼
잘해 말해.
여행에서 말 많아.
이름이 차드고 성이 리.
네, 맞습니다.
아, 차들리.
어떻게 하셨죠?
아, 이렇게.
차들이 차들이 씨,
차들리, 차들리 씨.
차드리씨,
네,
차두리 씨.
아, 한국 이름 차두리.
차드리씨,
네, 네, 맞습니다.
아, 차두리.
차드리씨.
네, 차드리 씨.
차두리 대단했죠. 오버헤드 기억나죠?
아, 그쵸.
어, 그거 제가 했습니다.
못 넣었죠 그때.
또 오버래핑 막 달리고.
네.
네.
예.
어.
어디를 어디를 가보셨어요?
많은 곳을 가봤습니다.
제일 최근에.
가장 최근 노르웨이 숲 가봤어요.
아, 거기 숲이 괜찮아요.
<laughs> 네, 거기
목재도 많고.
네네.
아, 저는 믿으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가장 나이가 많아요.
마피아군요.
가장 나이가 많아요. 너무 믿겨요.
네, 저는 사십 세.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
춘추가 아 올해
아, 사십 세.
아.
마흔.
아, 그 띠가 어떻게 되세요?
어?
제가 그런 걸 안 세거든요.
Belt. What is your belt?
아,
죄송한데 좀 무례하신 것 같아요.
<laughs>
마피아.
아, 그리고 저의 직업을 또 예상하실 수 없을 것 같은데
모래가 뭐야? What's 모래?
어, 뭐죠?
어?
또 예상해 보시죠.
한번 맞춰볼까요?
어, 예상.
약간 요식업이요.
어, 이거 미션!
요식업, 요식업.
미션 아니에요?
성형외과 아 오케이.
직업 맞춰보라는 거?
아, 요식업인데 저는 약간
요시가
아, 요시.
뭐랄까.
잠깐 나가주세요.
우 죽이고
아.
이거
시작해야겠다.
나가주세요.
또 생시민이 할 게
제가
제가 제가 아무래도 또 초밥을 조금 사랑하는 편이라서 약간
없어 보입니다 지금. 뭐.
어?
어, 잠깐!
초다이 아닐까.
이거 뭐예요?
오.
아, 저 좀 퍼포먼스를 많이
어,
아 이거
하는 편이에요.
근데 저 지금 진짜 놀랐어요.
몹시.
이거 제발, 이거 갑자기 생, 갑자기?
굉장히 근접했어요.
일식 조리 기능사?
어 그래?
초다이 맞지 않?
진짜 비슷해요. 제가 부산에서 왔고요.
어?
제가 횟집 사장이에요.
부산 어디서 왔는데?
횟집 팔로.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회 유튜버를 하고 있어요.
아, 유튜버.
오, 아, 취미가
네, 약간 오마카세처럼.
아, 많이
오마카세,
네,
오.
배워야겠다.
네, 네.
오마카세.
그래서 이제 어, 이름은 제, 제 성함 말씀 안 드렸죠?
음. 네.
네.
네네.
제 이름이 차홍어예요.
아, 차홍어.
그래서 제 유튜브 채널 이름이
네.
싱싱해.
어, 좀 젊어 보이겠지만 나이는 서른두 살이고요.
오.
네.
비슷해 보여.
그래
아,
<laughs>
보여요.
그래요? 아, 수염자국 때문인가요?
의심이 전혀 안 가요.
아, 수염자국 때문인가? 이게 사실은 원래 젊어, 제가 좀 동안 소리 많이 들었었는데,
서른두 살 같아 보여요.
아, 맞아요. 동안이에요.
아, 아이들을 키우다 보니까
아.
아이들.
이제 열두 살 된 아들, 네, 가정주부.
보육원을 운영을 하시나?
어, 서른두 살인데 아이,
아, 예, 주부
아,
아,
아이가 열두 살이에요?
전업주부로.
스무 살 때 애를 낳았어?
어, 그럼 혹시
전업 전업으로.
네, 스무 살 때.
실, 실례가 될 수도 있...
자기소개 시간이 끝났습니다. 마피아는 미션에 성공하였습니다. 플레이어 여러분은 미션을 추리해주세요.
자, 나는 머리 넘기기라고 생각합니다.
나를 의심하시는구나.
머리 넘기고, 머리 넘기기.
꽤 생각합니다.
뭐라 기네.
저는 그 우리 그 전업주부이시 예, 그 하트 뿅뿅이나
가정주부, 예. 어.
음.
아니면은 그 하트 하트 하트를 하트.
하트 하는 거 돼서
꽤 만들어.
그럼
아, 같이
그럼
하트랑 머리 해보죠.
회의를.
나는
하트랑 머리.
좋아요, 좋아요.
하트랑 머리?
하트랑 머리 하트랑 머리.
네.
네.
아, 좋습니다. 하트 만들기와 머리 넘기기.
머리.
자, 플레이어 여러분들이 미션을 하나 맞추셔서
오!
하, 머리 넘기기라.
마피아에 대한 힌트를 하나 제공해 드릴게요.
뭐 뭐죠 무슨 미션?
누군가를 케어하는 입장이다?
어!
근데 그렇게 되면 마, 너무
자, 근데
이거 아까 자식 얘기하더만.
많은데?
여기 일단 케어해.
어.
나도 케어해.
예.
일단 나 죽을 것 같으니까
나도 케어해.
형도 케어해.
나도 케어해.
내 직업 정신만 나 춤을 좀 출게요 그냥.
피디!
여기도 케어하죠.
<laughs>
피디도 케어해.
음.
일단 나는 해당됩니다. 나는 일단
음.
나도 해당은 돼요.
해당됩니다.
해당은 다 돼요.
나도 해당은 돼요.
일단 나 해당됩니다.
사실 이걸 봤을 때 마음에
아니야, 억지로 해당되는 것만 있는 거지.
어.
근데 나는 느낌은 왔거든?
근데 사실 피디잖아요. 피디님.
아이, 이걸 케어한다 그러긴 좀
음.
자, 근데 자, 모르겠고 의사가 나를 살렸으면 좋겠어.
그래. 왜냐면 이렇게 세 명이
<laughs> 나 죽을 것 같으니까.
아,
케어하네. 헬스 트레이너라며 뭐
음, 어, 음.
음, 케어라고 치면
여기는 뭐 애, 애 얘기를 가져왔는데
그러니까
너
아이를
전업주 뭐야?
어쨌든
케어하긴 해요.
주방 저
네, 맞습니다.
사람이랑 소통하는 사람인데 무언가 전업주부인 것 같기도 하고.
네.
근데 사실 나도 케어이긴 해서 나 할 건 없는데.
근데 뭔가 이번에는 두지님은 좀 뭔가 결백한 것 같은 느낌?
아, I'm not 두진. 차드.
차,
아,
차드.
안 썼어. 일단 난 이쪽이 좀 이상한 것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나도
같아요.
어, 그래요?
나는 둘이가 요렇게 요렇게거든.
어, 왜요, 왜요?
자, 근데 오늘 밤에 내가 죽을 거야.
음,
그러니까 의사는 날 살려야 돼. 내가 죽으면
맞아.
자, 이제 마피아인 것 같은 사람
니 둘이다.
아,
골라서 투표해 주세요.
어?
자, 일단은 가볼게요.
음,
사랑의 짝대기 한번 가시죠.
일단 나는 시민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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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나, 둘, 셋.
나도, 나도 시민.
하는 이유.
일단은 어, 명백하게 말해서 저는 이 힌트가 저에게 해당된다는 것도 맞고
음.
음.
어, 의심되는 행동을 했다고는 맞지만
음.
음.
어, 저는 또 이제 마피아일 때와 시민일 때 텐션 한번 비교해 보시면 좀 그게 큰 힌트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어, 근데 좀 다르긴 해요. 어.
제가 아까랑은 조금 텐션이 많이 달라졌죠.
근데 아까 차홍님의 촉도 믿어요, 저는.
자, 일단은
네.
아까도 그랬기 때문에.
가보시죠.
음,
음.
네, 저는 뭐 여러분 현명한 선택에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아,
네네.
해외파시니까 one two three를
이분을
음.
해주시겠어요?
네.
어, 똑같죠. one two three로.
자, 할게요.
아, 아,
이, 알,
차드리 씨께서.
싼.
삼.
음.
어, 오케이, 일단은
음.
그래, 아직은 좀
아직 힌트가 좀 없으니까.
네, 네.
서두르죠.
감사합니다.
자, 의사가 잘해야 된다. <laughs>
신중하게, 신중하게.
아, 진짜.
네, 밤이 되었습니다. 모두 고개를 숙여주세요.
마피아 분에게
야, 이게
반밤 동안 아무도 죽지 않았습니다.
음.
잠깐 말하지 마. 의사 말하지 마. 잠깐.
잘 살렸나 봐.
잘 살렸어.
아니면 자기를 살렸거나.
그럴 수도 있지.
그러니까 그 둘 중에 하나인데.
Are you doctor?
아, 이번에 제가 하는 공연에서 에른스트 역할이고요. 의사 역할을 맡았습니다.
아이.
많이 보러 와주세요.
오!
시월 십일일, 십이일
너
아, 잠깐만, 잠깐만.
예술극장에서 합니다.
헬, 헬스트라이라고.
피티 헬스트레이션이잖아요.
<laughs> 잠깐 뭔가 빙의되셨던 것 같은데.
아, 잠깐. 근데 나는 내가 산화하더라도 난 얘기하겠어.
<laughs> I'm Richard.
리처드와 병훈, 어, 리,
I'm Richard.
차두리.
어, 어, 차두리와 병훈이 마피아야.
예. 아.
지금 굉장히 확증 편향에 빠져 있는데
에? 어, 어.
아, 근데 만약에
이유를 알려, 이유를 알려주세요.
듣고 싶은 대로만 듣지 마시고.
김두진이 아니면은 여기다.
이유, 이유, 이유.
원인 원인이 궁금해요.
이 셋이야, 백 퍼센트.
그
원인?
야.
어, 그걸 추측하게 된 원인.
너 네가 지금 뜨끔한 그게 <laughs> 이유다.
뭐 때문이지?
근데
아니, 이렇게 둘 아니야 이거죠?
난 내가 생각했을 때는 하트 뿅뿅은 아니었던 것 같아. 하트
음,
음.
뿅뿅 아니고 머리 넘기는 건데, 내가 이거 말하고도 좀 뭐한 게 뭐냐면 나는 케어도 했지 <laughs> 자꾸 머리가 머리만 내려가지고 계속 이러고 있었거든.
음, 음.
근데 하트 뿅뿅
음.
침착하게 좀 해봐요.
아니면 우리가 어떤 고정 자세를 다 같이 취해보기를 하던가. 예를 들어서
아.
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오.
왜냐면
이렇게.
어, 아, 이렇게
어.
왜냐면
그럼
무조건 이러고 있.
그러면
다 이러고 있어 봅시다.
아 그냥 아무것도
이러고 있어.
나 하트 어 이거 제하는 거 자체가 나는 좀 벗어나는 거
안 하고요?
아, 맞아.
아닌가? 당연히
<laughs> 아, 그래, 근데 왜?
모르지, 모르지.
제가 옛날에 마피아라는 게임을 했을 때 저를 잡은 어떤 사람이
뭘 할 수 있는데. 뭐 언제 한 어.
음.
갑자기 생뚱맞게 앙버터라는 말을 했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아, 맞아.
무슨 말을 하는지도 우린 잘 들어야 한다.
그쵸. 실제로.
아, 의사가
누가 누가 죽을 뻔했습니까?
어? 어?
음.
아니야, 근데 어.
그걸 의사가 알 수 있나?
나는 사실 내가 죽을 줄 알았어.
전 저도 죽을 줄 알아요.
아니 그게 첫 판에 다 자기가 죽을 줄 알아. 나도 가슴 조마조마했어.
근데 만약에 마피아였으면은 나를 죽이는 게 맞아.
<laughs> 그러니까
맞아요.
근데 이 둘이가 마피아면. 근데 거기서 조금 더 잘하면은 나를 안 죽이겠지.
음.
그치. 좀 조용하고 별거 안 하는 사람부터 죽이겠지.
아니 근데 처음에는 다 코에 껴고 코걸이고 귀 걸면 귀걸이 수준이긴 해 처음엔.
왜지? 난 이해가 안 가는데.
음, 음.
그치.
근데 어쨌든 좀 살렸는데 의사 밝힐 생각이 있나요?
아, 아니야. 의사는 밝히면 안 돼요.
아니 밝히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어,
안 게.
아, 그러면 의사는
여기 왜 알고 싶어
근데
아닌 거,
해?
만약에 그렇게
아닌 거.
나는 아니야.
되면 의사는 그때부터 의사 본인만 살려야
아
그래, 맞아.
되고
그래.
그것도 모르지.
다른
아,
그건 모르지.
시민들이 살
그래서 마피아한테 너무 안 좋아.
그건 모르지.
의심스러운데요?
어.
모르지.
근데 경찰이 어쨌든 누군가를 확인은 했어요.
음.
그게 마피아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내 생각에.
토론 시간이 끝났습니다.
타임 어택이다.
네.
자, 일단 느...
밝히는 게 좋을 것 같아.
어.
아, 마, 없이 바로.
미션 맞추는 거 없이 바로 하겠습니다.
와!
자, 이거 내가 나 내가 알려는 힌트입니다. 의사 일단 다
어!
어!
뭐? 자, 죽어.
<laughs> 죽어!
죽어.
잠깐만! 둘이에요.
잠깐만!
아니야, 둘이에요. 여기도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유튜버라고 했잖아.
유튜버 아이 오디션.
음. 아이,
아, 아니 근데 명백하게
아이돌, 아이돌.
근데 그건 좀 구려.
가야지. 명확하게 가야지.
아, 근데 너무 정확하게 주진 않았을 것
어.
너무 이렇게 주진
같아.
아, 모호하게?
않지.
왜냐면 여기, 근데 일단 너는 용의 선생에 있으니까 아.
음. 자, 근데 일단은 방송과 관련이 있다.
<laughs>
그러면 이 두 분이죠.
는 나는 이 둘이라고 생각해요.
네네.
그러면
어.
심리를 방송으로 하잖아.
믿어줄 테니까 춤 한 번만 보여주세요.
음. 아.
못 씁니다.
춤추면 와!
몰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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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요.
오케이, 이제부터 무조건 믿을게.
잠깐만. 그러면 나.
여기가 좀 기분이 구려요.
차홍어.
네?
어,
내가 왜?
잠깐.
아, 차홍어 씨를 내가 봤을 때 꼬리 자르기를 하는 것 같아요.
아, 꼬리 자르기다.
아, 나는 근데 왜냐면 이렇게 노골적으로 줄 이유가 없다고 나는 생각해서.
그러니까 어쨌든 둘은 확 둘은 지금 꽤 용의선상이고
그러니까 용의선상에 오른 건 맞지만
운영하고
아니 유,
횟집.
있는데 유튜버.
유튜브는 사실 제 부업이죠. 횟집 운영이 저희 본업이에요.
예, 그래.
아니 횟집 손님 손님 이렇게 맞이하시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 둘 중 하나라도 케어를 하냐?
그쵸?
손님 오면은 그냥 막 아무 말도 안 하고 어서 오십시오 하죠.
아니 그게 아, 이거는 A A A의
그럼 내가 보니까
뭐 자꾸 보세요.
어?
나는 요 둘.
나 오늘 물에 내가 원래 루드 루드 루드박이야 루드박.
왜냐면 여기 지금 열심히 또 열심히 커버 쳐주던데.
뭘 커버
제가요? 어.
나는 나는
쳐줘요?
아니 저 커버 친 게 아니라.
저
음.
자, 가봅시다.
너무하네. 선배님 제가 진짜 아까
일단 방송과 관련이 있다.
선배님 저는 심리 상담사입니다.
아 심리 상담 잠깐
저는.
그러면은 둘 중 하나로 하면은 확실한 거잖아 지금 거의.
잠깐 잠깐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네, 둘 중 한 명일.
어, 시간이
어, 깜짝.
아, 저 제발 시, 시민을 이기시면 안 되죠.
됐습니다. 내가 이렇게 빨리 죽이고 싶진
아 근데
시민을 이기시면 안 되죠.
않았는데. <laughs>
확실히 취미가 유튜브 맞아요?
당연하죠.
어, 봐, 목에 칼이 들어와도 바꿀 수 없잖아.
있어요?
<laughs>
아니에요? 어.
시민을 죽이시면 안 되죠.
자, 일단 투표하시죠.
시민이에요, 시민.
하긴 한데, 자,
진짜 시민이야.
하나, 이, 얼, 삼.
진짜 진심. 진짜 아까도 그랬다시피 시민만 남게 하시면 안 돼요. 저, 저, 제, 아 근데
시민만 남아야 되는데요.
어? <laughs> 무슨 말이야?
<laughs>
뭔 소리예요?
신문
아니
그러면은
남아야지.
아, 직업 직업이 없, 직업이 있다
아.
아 호원님
이 말이신 거죠?
아
아까
<laughs>
저 진짜 이렇게 야심차게 지금 <laughs> 컨셉 잡고
어, 일단 연기 좋아. 어. 근데
뭐,
오래 살아남으려고 했는데 진짜 이러시면은
지금 두 판 연속으로
아, 진짜 살려주고 싶긴 한데,
근데 근데
진짜 제발 살려주세요.
두 판 연속으로 처음 죽는 거 아닙니까?
이거 약간 내가 마음이 좀 가는 게 한번 일찍 조기 사망을 하고
진짜 살려주세요. 진짜 제발.
그러니까 나도 좀 미안하거든.
나니
그쵸 그쵸.
근데
진짜 제발 제발
발악은 좀 하게 돼.
솔직히 막피하긴 해.
제발.
왜냐면 이거 백
아
왜요 왜요 왜?
퍼센트야.
근데
근데 일단 투표해야 됩니다. 저기 또 저 해가 어두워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 안 했을 것 같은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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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제발 진짜 제발 진짜 제발 진짜 제발 제발
아, 근데 진짜 미안해서 살려주고 싶다. 어떻게 해야 되지?
어렵네. 아니 근데 죽어도 직업이 뭔지를 안.
살려주세요.
One, two, three.
아우, 안 돼.
아 근데 사실 죽...
죽여야 돼.
아, 살리네 이걸.
난 살리자주의야 사실.
한, 아니, 어차피 한 번 더
그래 그래 그래.
어.
직업들이 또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한 번 할 수.
마피아 먼저 고개를 들어주세요. 네.
나 죽을 것 같아.
간밤에 정민규 씨가 사망하였습니다.
어?
뭐 뭐세요 이번에?
어?
저는 사실 의사입니다.
처음에 누구 살렸어 그럼?
저요?
어.
이거 말해야 되는 건가?
그냥 이거 선택이에요.
아니 뭐 안 말하고 싶으면 안 말해도 돼. 어.
저는 의사고요.
어.
음.
저는 처음에 절 살렸습니다.
보통 첫 판엔 그럴 수밖에 없죠.
어, 그렇죠.
두 번째 판은?
근데 더 웃긴 건 뭔지 아십니까?
마피아가 너를 선택했다고요?
맞습니다.
어.
어.
그래서 첫 판에 내가 날 누가 골랐는지 전 알고 있습니다.
어, 어떻게 알아요?
어.
왜냐면 날 몰아가려고 했으니까요.
어.
그래서 전 두 번째 판 방금 전에 저는 우리 춤 선생님을
응?
음.
살렸습니다.
오.
날 살렸다고?
네. 왠지 마피아가 춤 선생님을 죽일 것 같았거든요.
아. 그 혹시 춤 선생을 죽일 것 같은 근거?
왠지 춤 선생님이 무고해 보여서.
음.
저는 <laughs> 기분이 이상해요.
내가 봤을 방송.
그냥 제 말 한 번만 들어주세요.
그럼 요거를 해야 돼 이거.
근데 근데
그러니까
요거지, 요거지 않습니까? 요거.
나는 그냥 저는 기분이 이상한 사람으로 이 게임에서 끝나는 거예요.
헤어가
전 언제나 게, 기분이 이상한 사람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데 봐봐요. 자, 제 말 한 번만 들어줘요.
이 방송에서.
모타주가 그래!
그러니까 웃긴 게
제 말 한 번만 들어줘요. 여기 방송, 여기 케어.
어.
너무 명백하게 나와버렸어.
이 팔찌를 차고 오지 말았어요.
아까부터 아니 아까부터 막 이렇게 하는 것도 그렇고 이쪽, 그러니까 이쪽이 영 의심스러운데
이 목걸이랑.
아, 근,
이쪽을 두둔했어 계속.
오, 아니 오히려 아니요 오히려 저는
근데
근데 봐봐요, 들어봐봐요.
좀 있어 그게.
그래서 이쪽 선생님은 죄송한데 진짜 시민 맞으신 것 같으세요.
아, 난 시민이야.
그냥 발악하는 시민 같으세요.
아, 정확해요.
근데 이게 약간 시민한테 방해가 되고 있어 지금 느낌이.
아니요. 왜냐면은 나 때문에 마피아 힌트를 얻었죠.
어, 피디님 역시 촉이 좋으신 것 같아요.
어.
I'm, you know, I'm doctor.
저는 여기에요. 그러니까 이가 이분이 죽었다고 해서 그 뭐야 직업이 뭔지를 안 알려주니까 나도 불리해요.
I'm doctor. I'm counselor.
사실 한 명을 밑도 끝도 없이 지적한다는 게.
어, 근데 아, 믿어요.
근데 내 말을 한 번 믿어봤으면 좋겠다는 거야.
왜냐면 나 옹호하려 그래요. 그리고 이렇게 내가 한번 던진 거에 난 반응을 보거든요. 사실 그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처음에 좀 어, 처음부터 뭐 이런 거 하는 게 텐션이 <laughs> 좀 다르긴 했어.
좀 이상했어.
<laughs> 텐션이
마피아가 미션에 실패하였습니다. 플레이어들은 힌트를 보고 추리해주세요.
하하하하.
음식에 예민하다? 아, 생선?
그러면 그니까 제가
<laughs>
어떻게 이렇게 나한테 비슷한 것만 이렇게
어떡해.
왜냐면 마피아니까 아니라.
나올 수가 있지?
어.
약간 이렇게 걸쳐 있단 말이야.
예, 지금 이렇게 돼버렸어.
약간 이렇게 걸쳐 있어.
어, 근데,
아니요
근데
근데 그러시면 안 되죠.
아니요 이거는 본인한테도 더 해당이 되는
이거는, 이거는.
근데 이건 이건
부분이에요.
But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거는 여기에 있는데.
이거는 이거는 나한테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나는 나는
그니까요.
그래요,
닥터니까.
근데 근데 왜 자꾸 저쪽으로 몰아내냐 이거 충분히
나도, 나도 오막.
그럼 형사 지금 오픈합시다.
해봐요.
형사요?
형사.
헬스 트레이너님이
폴리스
여기
폴리스셨네.
가능성이 있네요.
형사
음.
언니는 경찰 아니에요?
경찰이면 오픈을 해.
경찰,
왜냐면
언니 경찰이에요?
폴리스.
맞아?
당신 시민이잖아.
음, 난 시민이라니까.
언니 경찰이에요?
음.
경찰이시네.
죽여.
오케이.
가시죠.
Bye. Let's go. 자, 오케이.
아! 잠깐 당신의 시, 아, 잠 종합해볼라. 그럼 따, 나머지 마피아는 누구지?
여기.
아, 이렇게 둘.
내가 왜.
이치, 니, 산.
뭐.
고명훈님은 선량 하지 않은 마피아였습니다.
그래.
Yes.
밝혀야 된다니까 이쯤에.
아!
맞잖아. 나는 지금 나는 유진아 알아서
네, 다시 답이 찾아왔습니다. 마피아가 왜 나.
진짜 어쩔 수가 없다 이거는.
아니면
마피아는 고개를 들어주세요. 슈퍼플레이 부터 해주실까요?
주목해주세요.
아, 죽은 것 같은데.
내가 죽었다.
간밤에 김지민 님이 사망하셨습니다.
빵! 아, 얘 안.
I'm doctor. 내가 날 살렸어.
뭐라고?
내가 날 지목했어.
그럼 언니 혹시 경찰인가?
얘 경찰이었으니까 잡았지.
아니, 자, 이제 정리가 됐습니다.
어.
자, 마피아는 바이 하실 준비하시고.
어. 응.
내가 닥터예요. 첫 판에 난 날 살렸어요.
근데
내가 날 살렸는데 마피아 그때 날 지목했어. 근데 난 살았단 말이야.
음.
왜냐, 내가 의사니까.
음.
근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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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리고 준영이를 내가 지목했는데 준영이가 아니라 마피아는 민규를 죽였어.
음. 음.
그리고 나서 이제 바, 방금 다음, 다음에 지민이를 내가 살리려고 했는데 지민이를 살아도 죽어도.
마피아는 너야.
네? 그게 왜, 왜 어떻게 그런
뭐 얘 말에 얘가 의사라는 가정에서는 여기가 마피아지. 희생한 건 아니죠.
시민이네요.
근데 너무 얘를 죽였으면 너무 역인데?
진짜 시민이에요? 진짜 시민이에요?
네.
이쪽 분을 죽였으면
저 심리 상담사예요. 저 표정 보면 다 알아요. 그래요. 아, 내가 지민 피디님을 살렸어. 미안해요. 내가 날 살렸어요.
그 이번 판에 누구 살릴 거야?
왜냐면 죽는 게 무서웠거든.
근데 이분이 의사인 거 맞는 것 같긴 한데 거짓말 잘 못하시니까.
난 의사예요. 난 의사예요.
근데 약간 만약에 우리 전 진짜 시민이니까 우리 둘이 시민이면 이분이 마피아인 거고 저희 둘이 시민이면 당신이 마피아인 거죠.
내가 그치? 이렇게 만약
네.
그러니까 저를 믿으시느냐 이분을 믿으시느냐.
아, 사실 그렇지.
네.
아, 근데 이제 그
이제 오 지금 아까는 날 설득하다가 이제는 준영이를
왜냐면 저도 둘 중에 누가 마피아일지 모르니까 누구를 믿어야 돼요 제가.
야, 미안한데
뭐 어.
잠깐 잠깐 잠깐.
홍언니 왜냐면 어, 어, 아, 예, 알았어요.
눈 갑자기 왜 비비세요? 저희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지금 갑자기 약간 제일 눈에 띄는 행동을 하셨어요.
자, 생산성 없죠?
잠깐만, 이렇게 생산성 없는 거 하지 마시고.
할게요. 난, 난, 나는 의사고 나는 준영이가 시민인 것 같아.
음.
One, two, 네.
저는 시민이고요. 저는 준영님이 시민인 것 같고 이분이 마피아인 것 같아요.
음, 오케이, 오케이.
아, 난
자, one, two, three.
투표합시다.
나는 의사였고 내가 지민이를 살렸었는데 내가 날 살린 게 아, 악의 한 수였다.
음. 음.
음. 하나, 둘, 셋. 어, 근데 본인이 왜 투표?
아, 난 안 그냥 한 거예요.
그냥 한 거야.
아, 어떻게 살리실 거예요?
어. 난 살려요.
그럼 저도 살릴게요.
아, 뭐를?
어, 근데 잠깐만. 그렇게 되면 내가 마피아를 살리는 게 될 수 있잖아.
그러면 난 산 거야.
간밤에 조준영님이 사망하였습니다.
아!
마피아의 승리입니다.
내가 마피아야, 이 사람아.
네?
형님은 앞으로 평생 마피아 게임 안 하시면 돼요.
정말 마피아 내가 마피아야. 아니 마피아가 맞는데 왜냐면은 마피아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논리로 가면 마피아가 맞.
아, 난 날 죽일 줄 알았어.